안녕하세요, 투남입니다. 오늘은 유리창 청소를 배워놓으면 좋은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오늘은 울산에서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부산에 가서 청소를 할 겁니다. 지금 시간은 5시 48분, 부산까지 7시 반에 도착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너무 졸립니다. 어제 또 축구도 좀 너무 아쉽게 지고 그래. 그치만 대한민국 16강 갈 수 있다! 부산 let's go! Bitch!
뭐예요?
카메라.
유튜브 찍어요?
저 일하는 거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와, 부산 도로는 언제 와도 적응이 안 돼. 제가 부산에 누구를 만나러 왔, 쿨크린 종합환경, 영어로 되어 있죠. 쿨크린 Environment, 종합환경이란 뜻이겠죠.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거예요. 쿨크린 종합환경이라고 또 젊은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청소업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이 유리창 청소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. 야, 이거 좆됐다. 걸레 다 젖겠다 이거. 쿨크린 사장님, 우리 사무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그냥 청소용품점입니다. 없는 게 없습니다. 대단하죠? 여기는 약품. 제가 뭐 아는 게 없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그 매트 청소, 그다음에 이거는 청소기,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샀다고 하시는데 엔진 고압기랍니다. 와우, 가격이 무려 2300. 그리고 이거는 청소용품은 아니고 그 바닥 철거 쪽에도 관심이 많아가지고 뭐 아직 허락을 받고 찍는 게 아니라서 찍어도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찍고 봅시다. 자, 성실, 내 돈의 출처. 네, 여기 사장님 <laughs> 나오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사장님, 뭐 이제 얼굴은 이렇게 안 나오게끔 하겠습니다.
네. 아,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, 얼굴이.
네, 목에 잘렸어요 지금. <laughs> 우리 쿨크린 사장님이시고 사무실 제가 한번 다 보여드렸습니다.
뭐랄까요?
보여드려도 되죠?
아, 네.
네, 우리 또 400만 구독자한테 <laughs> 소개를 또 시켜드려야 되니까. 아, 그렇습니다. 놀러 오실 분들은 놀러 오라고 해도 될까요?
아, 언제든지 오셔도 됩니다.
<laughs> 언제든지 오셔도 된답니다. 저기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들어오시. 포터를 타고 갑니다. 포터를 기니! 안전벨트 하고요.
안녕하세요, 나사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울산에서 오신 투명한 남자 사장님과 함께 관리를 한 흔적이 있네요.
네, 그러니까요.
이렇게 관리한 흔적이 있네요.
자, 현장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<laughs> 부산 서면에 징기스라는 술집입니다. 요렇게 봤을 때는 뭐 없네 했는데 옆으로 가니까 oh shit, fucking folding door. 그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약간 널찍널찍한 유리 꽤 많습니다. 자, 고기를 굽기 때문에 기름때가 분명히 안에 많을 겁니다. 그래서 그 기름때를 잘 잡아주는 게 아마 이 현장에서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 현장 딱 들어오자마자 마음 급해가지고 바로 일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깨진 거 있으면 이런 걸 사진을 미리 찍어 놓으셔야 됩니다. 청소하기 전에. 못된 심보를 가지고 있는 사장님은 이거를 우리 탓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아까 쿨크린 사장님이 확실히 노련합니다. 딱 오자마자 깨져 있네, 사진 찍어야지 착각 하더라고요. 저였으면은 아, 빨리 하고 가야지 하면서 닦다가 뭐야, 쫙 직접 문 열어주시네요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와, 기름 냄새.
안 찍어야 돼.
한 명은 거울 치고 한 명은 폴딩 따라 쭉 가다. 여기는 나사장님이 하시고 여기는 제가 하고 같이 이쪽에 마무리하는 걸로. 자, 이제 그만 떠들고 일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닦고 있는데 외부를 안 닦아놔가지고 이게 깨끗해질지 안 깨끗해질지 감이 안 오니까 외부 한번 닦아보고 오겠습니다. 보고 되는지 안 되는지, 퀄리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. 오, 깨끗합니다. 여기 기름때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하나, 둘, 셋, 넷, 그냥 약품을 미리 좀 듬뿍듬뿍 발라놓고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누구랑 같이 찍는 게 처음이에요. 제 영상에 누가 나오는 게 사장님이 처음일걸요?
아, 그랬어요?
네, 이 굉장히 역사적인 그 장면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겁니다. 앞으로 이제 대형 유튜버가 될 두 사람이 이렇게 처음 콜라보를 했구나라는 게 이번 영상이 될 겁니다. 미리 좋아요와 구독 좀 박아주십시오.
이 영상은 성지순례가 됩니다.
그렇죠. 너무 크게 가야 돼요. 외부 마무리는 이제 사장님이 하고 있고 외부하러 나왔습니다.
비가 갑자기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외부를 다 마무리하고 들어와서 크게 부담은 없습니다. 여기만 하면은 끝납니다. 깨끗하죠? 아까 작업하다가 조금 애를 먹은 게 이런 좁은 공간 있죠? 이런 데 유리창 청소가 되게 좀 껄끄러운데 그 웅거 스키지로 해가지고 잘 닦았습니다. 이야, 씨, 유리 없는 줄 알겠네. 유리만 닦았는데도 되게 가게가 엄청 깨끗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유리창 청소가 좋은 게 이런 퀄리티 차이가 바로바로 나오니까 만족도도 굉장히 높고, 그리고 또 청소하는 사람도 기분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유리창 청소를 할 줄 알면 좋은 점이 바로 이런 것 같아요. 어디 뭐 다른 사람 현장에 들어가는 경우가 불러주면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냉큼 달려옵니다. 자, 끝났습니다, 여러분들. 9시 다 돼서 들어와가지고 거의 2시간 반 정도 이제 같이 이렇게 사장님하고 작업을 했는데, 원래는 조금 더 빨리 끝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우리는 또 프로 유튜버다 보니까 또 이제 주절주절 떠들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, 근데 사실 <laughs> 이미 아시겠지만 우리 대화한 것 중에 건질 게 없어요, 제가 봤을 때. <laughs> 왜냐하면 삐 처리돼야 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봤을 때 오늘 편집 제가 하겠지만은 대화 나갈 거 하나도 없습니다. <laughs> 사장님 한번 간단하게 소감.
오늘 오마카세 오늘 요리하시는 거 잘 배웠습니다.
<laughs> 오마카세.
<laughs>
<laughs> 아, 오마카세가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 사장님은 청소를 다 하십니다. 그냥 뭐 하나만 딱 하는 게 아니라 특수 청소도 외벽 청소 뭐 이런 거 싹 다 하시니까, 아까 뭐라고 하셨죠, 사장님은?
그러니까 투명한 남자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딱 오마카세 요런 느낌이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뷔페, 그래도 어느 정도 평타는 치는데 완전한 이런 전문가적인 그런 거는 사실 없죠.
아, 뷔페. 아, 그러니까 이제 사장님은 뷔페다라고 표현을 하셨고 저는 이제 오마카세라고 했는데, <laughs> 사장님 뭐 아까 방금 얘기한 게 뭐 조금 평타 이렇게 친다 했는데 아닙니다.
음.
사장님 진짜 청소에 대한 그 열정 저도 잘 알고 있고 약품 이런 것도 저도 많이 배웠는데, 어쨌든 뭐 오마카세로 갈 거든 뭐 뷔페로 할 거든 간에 저는 어쨌든 뭐 일을 좀 제대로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, 음. 맞습니다.
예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주로 이제 청소 이제 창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 아니면 하고 있는 분들이 이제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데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.
네, 창업하려 하신 분들.
이거 뭐 견적 어떻게 내야 되나요?
네,
아니면은 뭐 어떤 걸 써야 되나요? 이렇게 물어보는데 사실 정보는 다 있습니다. 맞죠?
그렇죠.
뭐 누군가 숨겨놓은 게 아니거든요. 사실 사장님들이 그냥 청소용품점 가가지고 나 이거 해야 되는데 사진 보여주면서 하면은 거기 있는 사람들도 전문가이기 때문에 다 주거든요.
다 알려주시죠.
근데 문제는 뭐냐면요, 여러분들이에요. 여러분들이 안 믿잖아. <laughs> 스스로가 스스로를 못 믿어요. 아, 저거 약품 쓰라고 하는데 저거 씨발 그냥 약품 팔라고 하는 소리 아니야?
음, 맞아.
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못 믿는 건데, 그냥 믿고 그 사람들 믿어도 저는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리고 사실 발로 뛰어서 이렇게 정보를 많이 습득하는 거지, 이렇게 뭐 집안에 그냥 무조건 유튜브만 보면은 답이 있는 건 사실 아니잖아요.
맞죠, 맞죠.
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사장님한테 조언을 많이 구하기도 하고, 뭐 그렇게 해서 성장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맞습니다. 저 사람은 저거 쓴대 라고 해가지고 내가 아닌 게 아니거든요. 그 약품을 내가 써봐야 왜, 아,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안 된다라고 하는구나라는 게 이제 습득이 되고, 저도 오늘 이 현장에서 사장님한테 말 안 했지만 또 배운 게 뭐였냐면은 하나 알려드릴게요.
그쵸.
제가 뭐 엄청난 건 아닌데 이게 유리창을 이렇게 버핑을 하잖아요.
<laughs>
우리가 웨그테일 하는데 여기에 기름때가 많잖아요.
예,
근데 이 초반에는 거품이 되게 잘 나다가 어느 순간부터 거품이 안 나더라고.
예,
그래서 저는 이걸 뭐라 생각했냐면은, 아, 이 유리창에 이 기름때가 많아서 거품이 안 나구나라고 생각했는데, 그게 아니라 그 버킷 안에 물이 계속 우리가 쓰고 넣고 하다 보니까 그 물이 오염이 된 상태에서 내가 계속 하다 보니까 거품이 안 났던 건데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.
예, 예, 예. 오염이 되니까.
아, 여기 유리창에 기름이 많아서 안 나는구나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
아, 아,
그래서 이런 좀 기름때가 많은 유리창 청소하러 올 때는 버킷에 물을 한 번에 많이 받지 말고 조금씩 받고 여러 번 그냥 쇠물을 떠가지고 해야, 아, 퀄리티가 잘 나오는구나라는 걸 또 여기서 또 배웠어요, 진짜로.
음, 헹구고, 헹구고. 아,
그래서 이거를 제가 까먹기 전에 지금 미리 얘기해 놓는 거예요.
네. <laughs>
이걸 내가 올릴지 말지는 모르겠다만 아마 올릴 것 같아요.
음,
저는 뭐 다 알려드리고 싶으니까. 그래서 또 이 현장에서 이 엄청난 걸 또 하나 배워왔답니다.
네. 아, 비 오는 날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쿨크린 사장님하고, 아, 쿨크린 사장님이 아니라,
유튜브에서는 이제 바닥 출신.
우리 사장님은 여기 뜰 겁니다. 아마 해가지고 여기 또 놀러 가셔가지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서로서로 이제 약간 떡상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잘 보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